감사의 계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맥추감사절입니다. 제가 앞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지키라고 명한 3대 절기 중 하나죠. 이때가 되면 남자들은 전 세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제물을 바쳐야 됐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 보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헤어컷 탔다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자기 머리를 다 자르고, 그러니까 오늘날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긴 머리는 그리스 영향을 받은 거예요. 사실은 유대인 남자들은 그렇게 머리가 길지 않습니다. 짧죠, 저처럼. <laughs> 저처럼 짧진 않은데 사실은 굉장히 짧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다 헤어컷을 하고 머리를 정갈하게 하고 나아갔어야 됐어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긴 머리는 나중에 그리스 영향을 받은 거고요. 사실은 예수님도 그 머리가 길었다고 생각하지 않죠, 신학자들은. 어쨌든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남자는 반드시 세 번 하나님 앞에 꼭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3대 절기입니다. 오늘이 그중 가운데 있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감사절. 사실은 맥추라는 말이 좀 맞지는 않습니다. 보리가 난 시기라 때문에 한국에서 특별히 이제 맥추라는 말을 쓰지만 정확하게는 사실은 두 번째 이제 추수 때라는 거예요. 추수. 물론 보리를 추수하는 때긴 한데 그래서 그 말을 쓰긴 합니다만 사실은 추수감사절, 우리가 가을에 쓰는 추수감사절 표현처럼 추수감사절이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추수감사절 2, 추수감사절 3 뭐 이렇게 쓰는 게 <laughs> 또 맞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보통 맥추감사절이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 절기를 꼭 맞춰서 지내지는 않습니다. 요즘 한국에는. 왜냐하면 농사 지으시는 분이 거의 없으니까 이때에 따라서 5월이나 6월 정도에 지내야 되는데 그렇지 하지 않고 한국은 요즘에는 농사를 안 지니까 이때를 7월 첫 주에 맞춰서 이제 절기를 보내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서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그동안에 수확한 거, 거둬들인 모든 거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감사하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월 7월 첫 주에 하반기가 시작하는 주일에 맥추 감사절을 우리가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말은 오늘이 정확하게 2022년에 딱 어떻게 되는 해라는 거예요? 절반. 1년이 몇 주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1년에 주일 예배를 몇 번 드려요? 예, 52번 드립니다. 52번 드려요. 자, 그런데 딱 이제 절반 왔다는 거예요. 절반. 그래서 이제 상반기가 끝이 나고 하반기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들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낸 것 같은데, 그렇죠? 저희 막내 한 주가 코로나 기간에 중학교로 올라갔어요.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그 뭐 6개월 학교를 어떻게 졸업도 대충 못하고 중학교 올라갔는데 지금 3학년 이제 올라간다는 얘기. 내년에는 고등학생이 되는. 여러분도 놀라지만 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한 주가 중학생이라는 얘기를 들으면 교인들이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중학생이었어요? 벌써? 내년에 고등학생이 됩니다. 지난번에 그래요. 어린이 주일에 김정 권사님이 한 주 선물을 준비를 안 한 거죠. 한 주를 안 불러낸 거죠. 그러니까 교인들이 물어봐요. 왜 한 주는 안 불러요, 목사님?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한 주가 중학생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한 주가 이제 내년에 고등학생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세월이 빨리 지나갔다. 올해가 벌써 6개월이 지났어요. 6개월이. 여러분, 6개월 동안 지나간 거에 대해서 허망하십니까? 허망보다는 감사로 이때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6개월 동안 살아오는 동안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로 보내시고 하반기를 맞이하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하반기 때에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절은 그래서 감사하는 날이에요. 이 시간 우리 가족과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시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시작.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시다. 지금까지 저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지금까지 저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신자의 성품. 여러분, 성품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앙의 열매이기도 하죠. 우리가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있죠. 뭡니까? 9가지. 시작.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죠? 9가지. 자, 그런데 이 9가지 열매가 사실은 9개가 아니라 원래는 헬라어를 보면 하나라는 표현입니다. 하나. 하나님 성품. 하나가 근데 그 안에 사랑도 있고 희락도 있고 화평도 있고 이렇게 쭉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딱 뭘로 느껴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었다라는 것의 열매가 뭘로 얻어지는 거예요? 돈? 건강? 자식이 잘됨? 그게 아니죠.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는 걸 하나님이 열매로 주신다는 건 뭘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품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고 여러분 마음이 천국의 사람처럼 거룩하게 변화되는 게 사실은 신앙의 열매인 거예요. 우리 안에 거룩한 열매. 이 열매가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기를 원하시는 건 이 열매인데 자꾸 신자들이 이거는 놓치고 뭐를 자꾸 달라고 그래요. 돈 달라고 하고 건강 달라고 하고 이런단 말이죠. 사실은 성령의 열매, 하나님 주신 열매는 하나님을 알아서 우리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 변화된 가장 큰 열매의 기준이 뭐예요? 감사거든요. 감사. 내가 사랑하고 살고 화평하고 살고 오래 참고 다 뭐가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이 뭐예요? 감사가 나와요. 이런 모든 것들이 감사의 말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의 최고의 성품은, 우리 신자가 지켜야 될 최고의 신앙의 자세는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명령을 주셨죠. 많은 신자들이 그럽니다. 하나님 뜻대로 삽시다 그러면 목사님, 하나님 뜻이 뭔지를 몰라가지고 못 살아요, 이런단 말이죠. 근데 성경에 하나님의 뜻이 몇 군데 나왔죠. 하나님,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하고 딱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게 몇 군데 있죠. 그중 한 군데가 우리가 잘 아는 게 뭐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물론 우리가 16절에서 18절까지를 같이 외우지만 정확하게 따지면 헬라의 원어 콤마는 딱 찍혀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가 다른 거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가 다른 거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어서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 뜻이니라라고, 요게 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정확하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사실은 물론 우리가 같이 통으로 외우는 게 좋긴 합니다. 틀렸다는 뜻은 아닌데 제가 좀 신학적으로 표현하고 신학적으로 원어 문서를 우리가 번역하다 보면 콤마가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딱 기록된 거는 범사에 감사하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런 얘기는 우리가 성령의 열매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그것이 뭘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감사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감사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얼굴이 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신자들한테는 뭐는 마시지 말라 그래요? 구기자차는 마시지 말라 그래요. 항상 피자를 많이 먹으시기를. 막 죽으려고 그러네요. 어쩔 수 없어. 뉴욕 유머기 때문에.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로 가득하면 밝아지고 환해지고 얼굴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거가 없으면 자꾸 삶에 어떻게 해요? 찌들려지면 계속 이렇게, 제가 관상 말씀드렸죠. 제가 20대 초반에 관상 공부한 적이 있어요. 열심히 관상책 보고, 제가 심리학 공부할 때, 뭐 프로이드 심리학 공부할 때 같이 공부, 뭐 한국의 꿈 해몽이랑 같이 한 적이 있거든요. 저는 관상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사람이 관상대로 운명이 되지는 않지만 관상이 뭘 보여주냐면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을 보여줘요. 왜냐하면 이게 근육이거든요. 근육. 그러니까 관상이 미래를 결정하진 않아요. 하나님을 믿으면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 그 완전 달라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없으면 관상을 보면 뭐예요? 이 사람이 특별하게 하나님 만나지 않고 변화되지 않고 살면 그대로 살겠다는 게 보이죠.
이렇게 인상 쓰고 쓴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밝아지진 않아요. 이렇게 쓴 사람은 어제도 이랬으면 오늘도 이래요. 내일도 이럴 거고. 그러니까 관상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살려나 보다 보인단 말이죠. 이게 근육이거든요. 근육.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변화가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 전주에서, 전주 안디옥 유명한 교회인데, 아, 점쟁이가 진짜 뭐 손금 보고 막 사주팔자를 봤는데 이 사람 복이 도대체 없더래요. 복이 받을, 진짜 그 점쟁이가 한 말이에요. 복을 받을 수 없는데 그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당신한테 딱 한 가지 길을 알려주겠습니다. 저쪽에 가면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교회 나가라고. 그러면 복 받는다고. 그래서 진짜 그렇게 점쟁이가 전도를 했어요. 나중에 그 점쟁이가 교회로 왔거든요. 아마 이렇게 신받은 점쟁이는 아닌 것 같고 공부해서 한 점쟁이 같은데, 나중에 교회 와가지고 그분이 진짜 크리스천이 됐어요. 근데 나중에 물어봤어요, 진짜로. 근데 왜 그렇게 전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해보니까 사실은 어떻게 해서 복을 못 받는데 어느 날 그리고 그 사람이 교회 나갔는데 자기 생각으로는 복을 못 받아야 되는데 복을 받더래요. 그게 너무 희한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한테 점 보러 온 사람한테 교회 나가라고 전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이렇게 갖고 안 되겠다 싶으면 교회 나갔어요. 실제 있었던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변화가 여러분 삶에 일어나면 안 바뀔 인생은 없어요. 다 바뀌는 거예요. 다만 제가 보잖아요. 제가 여러분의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사셨는지 관상을 딱 보면 안다 그랬죠. 이렇게 사셨으면 지난주에도 이랬는데 이번 주도 이러면 다음 주도 이럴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 주에 하나님을 만나서 얼굴이 펴지기를 바란다. 할렐루야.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란다. 그러면 다음 주는 우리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바뀌는 거죠. 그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주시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이 영적인 보톡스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삶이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항상 범사에 뭐 하라고요? 감사하라. 할렐루야. 따라하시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이 뭐라고요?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 범사라는 얘기는 좋은 일에도 감사하라. 나쁜 일에도 감사하라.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 인도함을 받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할 때 우리 얼굴이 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정말 감사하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 감사를 느낄까요? 내추럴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 때 언제 감사를 느낄까요? 우리가 의무적으로 감사해야 됩니다라는 것 말고 사실은 진짜 우리가 감사를 느낄 때는 내가 행복하다고 느낄 때 감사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 행복하다, 지금 내가 행복하다 느낄 때 감사를 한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생각해 봐야죠. 언제 그럼 우리는 행복한가? 언제 우리는 행복을 느낀가? 그 셀리그만이라는 사람이 쓴 긍정의 심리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행복의 세 가지 측면이 있대요. 행복에는 세 가지 측면. 사람이 이렇게 할 때 행복을 느낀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즐거운 삶을 살 때 행복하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즐거움이에요. 뭐냐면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자기가 좋아하는 거 먹을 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또 여행 다닐 때, 이럴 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때 행복을 느끼는 거죠. 이게 대부분 사람 다 그러는 거예요. 그때 감사가 나온대요. 우리도 그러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가 어느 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 가고 이러면 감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돈과 행복도 어느 정도 일정 연관이 있다 그랬죠. 돈이 행복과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은데 일정 수준까지는 돈이 있을 때 사람이 행복감을 느낀다 그래요. 왜 그럴까요? 돈이 있으면 내가 먹고 싶은 거 사 먹을 수 있고 여행 가고 싶고 가고 싶을 때 가. 그러니까 돈이 일정 상관관계가 있대요. 근데 특정 구간을 지나면 돈이 완전히 많아지면 더 이상 행복을 못 느낀다 그러죠. 돈이 요 정도 있는 거나 이 정도 있는 거나 큰 만족을 주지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갑자기 그때부터 팍 꺾여가지고 이렇게 간다 그러죠. 그러니까 전혀 돈과 이제 행복과 전혀 상관관계가 없어져 버려요. 네, 근데 특정 구간까지는 우리가 돈을 한 1년에 한 5, 6만 불 벌 때까지는 이게 쭉 올라간대요. 쭉. 두 번째는요, 자기가 즐거운 삶이 아니라 좋은 삶을 살 때 행복하답니다. 자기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패턴 속에서 좋다고 생각하는 삶. 예를 들어서 좋은 데 취직을 하고 결혼을 하고 또 아이를 잘 키우고 이때 행복을 느낀다 그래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몰입이라고 합니다. 몰입. 그냥 단순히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그거에 키우는 동안에 거기에 싹 몰입되어서 살아갈 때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죠. 요 느낌이 오래 갈수록 행복을 느낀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는 게 힘들어요. 어느 날 그게 빠져나가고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하고 헉 하면 행복하지 않고 애 키우는 거에 쏙 빠져서 아니면 내가 결혼하는 거에 쏙 빠져서 행복하게 살 때, 내가 직장 생활에 쏙 빠져서 행복하게 살 때, 그거 쏙 빠져서 몰입해서 살 때 행복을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직장 생활에 몰입을 못하고 이제 바깥으로 한번 툭 빠져가 아이고 이놈의 직장 왜 이렇게 힘들어 하는 순간은 <laughs> 아니고, 그러니까 몰입이 중요하다고 그래요. 몰입이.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뭐가 필요해요? 여기도 돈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내가 이제 결혼하려니까 돈이 필요하고, 요즘 한국 아이들이 결혼을 많이 못하는 이유 중에 크게 집 구하는 것 때문에 집값이 너무 튀고, 결혼하려고 그러는데 뭐 10만 불을 준비해라 뭐 이러니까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점점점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여기까지 돈이 있으면 내가 취직하고 뭐 결혼하고 아이 키우고 어느 정도 된단 말이죠. 이때 행복을 느낀대요. 여기까지 돈이 많이 중요하죠. 근데 셀리그만이 이런 말합니다. 세 번째, 인간이 진짜 행복을 느낄 때는 의미 있는 삶을 살 때 행복을 느낀답니다. 의미 있는 삶은 뭐냐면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삶, 봉사와 희생과 나눔을 하면서 행복을 느낀다는 거예요. 이때는 돈이 아이러니해집니다. 내가 돈을 가져서 행복하는 게 아니라 이때는 돈을 나눠줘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희생을 하고 섬겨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돈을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한 사람도 있지만 이때 돈을 나누는 게 부담이 되는 사람은 이 의미 있는 삶을 더 이상 행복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 의미 있는 삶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재밌는 거는 셀리그만은 행복한 삶과 만족스러운 삶을 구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즐거운 삶은 만족스러운 삶인가 해서 셀리그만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즐겁다고 해서 그 삶이 만족스러운 인생이냐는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행 다니는 거 좋은데 여행도 한두 번이지 여행을 1년 내내 다니라 그러면 만족하겠어요? 못한다는 거예요. 한두 번이면 지쳐가지고 아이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이런다는 거죠. 그러니까 즐거운 삶이라는 것도 외식도 한두 번이지 계속 외식하면 갑자기 집밥이 먹고 싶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즐거운 삶이 만족스러운 삶은 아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좋은 삶은 만족스러운 삶인가? 오케이, 좋은 삶은 만족스러운 삶이래요. 그럼 의미 있는 삶은 만족스러운 삶인가 했더니 또 의미 있는 삶은 만족스러운 삶이래요. 그 얘기는 뭐냐면 사실은 인간들이 느끼는 행복의 기준이 다 좋은 삶은 아니라는 거예요. 만족스러운 삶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신앙의 관점하고도 되게 비슷합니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내가 행복을 느낄 때 감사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행복을 느낄 때 좋은 걸 먹고. 그러면 그 감사가 진짜 만족할 만한 감사냐, 좋은 감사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삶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좋은 거예요. 내가 좋은 거. 그러니까 내가 그냥 욕구가 채워지니까 좋은 감사한 거예요. 밥을 먹으니까 감사한 거고, 돈이 생기니까 감사한 거고, 건강이 생기니까 감사한 거지, 진짜 좋은 삶을 살아서 의미 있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삶을 살아서 감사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언제 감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우리가 감사를 많이 해요? 놀랍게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때 감사하기보다는 언제 감사를 많이 해요? 놀랍게도 1차적인 삶, 셀리그만이 말하는 이거는 만족스러운 삶이 아니라고 말하는 첫 번째 삶에 많이 감사를 하는 거예요. 먹을 거가 있으면 감사하고 없으면 불평하고 <laughs> 굉장히 심플하죠. 옷이 좋은 옷이 있으면 감사하고 없으면 불평하고, 내가 여행 갈 수 있으면 감사하고 못 가면 불평하고, 내가 헌신하거나 내가 희생하거나 의미 있는 삶을 살아서 감사는 많이 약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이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예요. 우리가 언제 감사할 수 있는가? 내 욕구가 채워져야 감사하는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하고, 내가 의미 있는 인생, 누군가를 위해서 삶을 바치고 희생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내 삶을 들여서 누군가를 구원해낼 수 있음에 감사하고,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진정한 감사라는 거죠. 우리가 의미 있는 삶을 살 때 피곤합니다. 그렇죠? 제가 지난번에 니카라과 갔다 왔는데 말씀드렸잖아요. 아, 힘들어요. 여러 가지로 힘들어요. 조금 기분이 상한다 그랬잖아요. 저는 선교하러 갔지만 벌써 공항 갈 때부터 저도 마음이 상해요. 야, 이분들 막 안 보내드려 주려고 막 하고 돈 달라고 하고, 뭐 미국 시민권자는 돈 20불씩 내라 그러고, 저는 한국 그때 영주권인가 영주권자는 안 내도 돼요 막 이러고, 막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받으려고 하고 뭐 이런 모습 보면 벌써 마음이 막 이렇게 상하거든요. 그리고 가가지고 막 힘든데 하루 종일 막 땡볕에서 에어컨도 없는데 막 모기는 날라들죠. 막 모기약을 온몸에 뿌려야죠. 집회 한번 하려면 막 뿌리는 모기약 막 뿌려야죠. 가가지고 세례 주었더니 발이 다 부르터가지고 물속에 들어가서 세례를 줬더니 발이 다 부르터가지고 하죠. 그러면 우리가 감사가 나올까요? 불평이 나올까요? 자, 그런데도 우리는 감사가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거에 감사를 느껴요? 하나님이 인도하심 받아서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데에 우리가 감사를 느끼는 거예요. 우리는 배고프면 불평하고 먹으면 감사, 이런 수준을 많이 넘어섰단 말이죠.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내 욕구에 감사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이미 내 삶을 살게 하신 거에 감사하시고, 더 큰 소명과 비전을 주신 것에 감사하시고, 그 의미 있는 삶을 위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진정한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가 일상적인 우리 욕구가 채워질 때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나님도 알아요. 모르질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그러면 먹을 거 있을 때 감사한 건 나쁜 거냐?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교인들이 저한테 먹을 걸 주셨는데 선교하셔야지 목사한테 이런 거 가져도 됩니까? 제가 막 화를 내요? 아니죠. 그건 그것대로 감사하는 거고. 감사하죠. 왜 안 감사해요? 우리가 욕구에 있는 게 왜 안 감사해요? 그러나 그거 넘어서서 감사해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 자녀가 일상적인 학교를 다니고 직장 생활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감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깨닫고 삶 자체를 살아가는 게, 거기다 소명과 비전을 주신 것에 또 감사하며 살자라는 거죠. 자, 오늘 맥추 감사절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내가 기도하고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감사하지 않고 있지 않은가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지 않아도 주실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이미 나에게 주신 일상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것을 감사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감사로 나아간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절을 지키는 방법이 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77절을 어떻게 보내래요? 이 감사절에는 너희 자녀와 너희 중에 있는 노비와 레위인과 손님과 객이라고 돼 있죠. 고아와 과부, 너희 안에 있는 모든 약한 자든 가난한 자든 종교인이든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이 감사절을 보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감사절에 정말 주님께 주시는 최고의 감사로 함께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